따라서 합시다. 헬라 스타일. 헬레니즘, 헬레니즘. <clears throat> 헬레니즘입니다. 이 헬레니즘은 생각을 어디다 두고 하느냐? 이성에다 두고, 이성. 어디다가요? 여러분의 대가리에다 두고 한다면, 대가리에다 두고, 이성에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이, 이 본능은, 이런 스타일은 반드시 이 사람은 논리성을 추구해요. 논리성. 뭐라고요? 그리고 모든 생각이 이치에 맞느냐, 이치. 예? 이치에 맞느냐. 이것이 과연 합리적이냐. 합리주의. 따라서 합리주의. 이렇게 생각해 나가는 통로를 뭐라 그러냐? 철학적 사고라 그래요. 철학적 사고. 뭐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지금 자